오늘 성경의 말씀 창세기 34장의 말씀입니다. 33장에 야곱의 형 에서와 화합을 하는 그런 장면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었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평안히 살던 그 어떤 날이었었습니다. 그의 딸 디나가 강제추행을, 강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히위 족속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당하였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몰의 아들 세겜. 여기 세겜은 땅의 이름이 아니고 사람의 이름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야곱에게 12아들이 있었죠. 그 12아들 말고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딸이 디나라고 하는 딸이었습니다. 세겜이 그 땅의 추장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무시할 수 없는 유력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세요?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올 때 두려움은 다른 게 두려움이 아니고 형 에서가 나를 어떻게 대해줄까? 아니, 형 에서를 어떻게 만날까? 이것이 유일한 두려움 아니었었습니까? 이것만 큰 문제가 되어져서 그 문제만 해결되어지면 더 이상 문제가 없을 것 같았던 그것이 야곱의 형편이었죠. 얍복강가의 그의 기도를 생각해보면 그 문제를 얼마나 그가 심각하게 생각하였는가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생각만 하면 두려웠던 에서 형이 뜻밖에도 야곱이를 품어주는 놀라운 이야기가 그 앞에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아니하고 그가 내게 행한 대로 갚지 아니하는 특별한 은혜가 에서에게 있어서 야곱이를 만나주는 이야기가 그 앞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은 상상도 못했던, 뜻하지도 않았던, 전혀 문제라고 여겨지지도 않았던 일이 터지는 거예요. 예상이나 했겠어요? 꿈이라도 꾸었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라도 해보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생각도 안 했던 일들이 문제가 되어졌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문제가 있었을 때만이 기도가 아니라 문제가 없을 때 평온한 날의 기도, 이게 얼마나 소중한가. 우리의 생활 속에 늘 영적 긴장을 풀지 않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야, 이 일이 터졌을 때 그러면 야곱이는 어떻게 대처하고 어떤 태도를 갖고 있을까? 여기 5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야곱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게 하죠. 읽어볼까요? 5절 시작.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잠잠한 야곱, 침묵한 야곱, 차분하게 대처하는 야곱. 아마도 세력이 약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정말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 살아온 야곱. 지금 이 야곱은 옛날에 그 야곱이 아닌 거죠. 이런 일 저런 일을 다 겪었던 그가 이게 성급하게 대항해서 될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 분노한다고 이 일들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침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침묵할 수 있는 기간이 언제까지? 자기 아들들이 목축함으로 밖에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야곱. 이 당시에 이들의 살아가는 생활이 목축이기 때문에 목축이라는 것이 뭐 아침에 갔다 저녁에 돌아오는 이런 게 아닌 것이죠. 풀을 뜯기 위해서는 먼 데까지 며칠이고 가서 양들에게 풀을 줄 수 있는 그것을 다니다 보니까 아마 여러 날을 거쳐서 집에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되어진 것을 말씀의 배경 속에 읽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세겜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버지 하몰의 처사를 보니까 그들은 그렇게 합니다. 세겜이가 아버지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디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를 연연해서 그를 사랑해서 허락 없이 그 사람을 범하게 되어졌다고. 허락하시면 그 사람을 내 아내로 데려와 달라고 아버지에게 청을 합니다. 아버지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세겜을 위해서 야곱을 찾아오죠. 이런 일이 있는 것을 내가 알지 않느냐고. 허락하면은 당신의 딸을 우리 집의 식구로 드리도록 그렇게 허락해 달라고. 당신이 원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하게 해달라. 땅을 원하면 땅을 드릴 것이고 땅을 매매하게 해달라면 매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할 것이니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이야기가 그 다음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뭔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는 그 세겜과 하몰의 이야기가 오늘 여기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그런 말도 있어요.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그 당시는 대가를 지불해야만 아내를 데려오고 여자를 데려올 수 있는 것이, 즉 결혼 지참금이 있어야만 사람을 데려올 수 있는 것이 그때의 풍토였기 때문에 그 사람을 데려오기 위해서 어떤 혼수, 어떤 예물을 청할지라도 네가 말한 대로 우리가 할 것이니 그렇게 허락해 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을 보는 것이죠. 어찌 보면 하몰과 세겜이 좀 더 자기들의 일에 대해서 책임감 있게 대처하는 모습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목축하러 나갔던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이 돌아온 다음에 그 얘기를 듣고 분노해서, 7절에 보니까 분노해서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다고 하면서 분노하는 장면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복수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고, 그러나 복수를 하는데 야비하게 아주 속이는 방법으로 복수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는 그 사람들이 찾아가서 이렇게 말하게 되어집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서 말하기를, 그래, 당신이 결혼하자 딸을 달라고 우리 누이를 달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하겠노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는 말이, 그런데 우리는 할례 받은 백성인데 당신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으니 당신들이 혹시 할례를 받게 되어지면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겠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들의 말대로 하기를 원하나 그러나 할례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할 수가 없노라고. 그러나 할례를 행하기만 하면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정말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속이는 것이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들었던 하몰과 세겜의 그 가족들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가? 돌아가서 자기의 동족들을 설득을 합니다. 아, 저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서로 통혼할 수 있도록 그의 딸을 우리들에게 데려오게 하고 또 우리의 딸들을 그들에 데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들이 허락을 했노라고. 그런데 다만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할례를 받아야 될 것 같다고. 사실 할례가 뭐 그렇게 어렵긴 하지만은 이 일들 속에서는 다른 계산이 그들이 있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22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23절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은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하몰과 세겜의 그 책임 있게 일들을 다뤄가려고 하는 모습은 그저 책임적인 삶의 모습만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 계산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서로 통혼하고 서로 섞여 살다 보면은 그들의 재산이 다 우리께 되지 않겠느냐고 이야기하면서 동족을 설득하는 이야기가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과연 하몰과 세겜의 동족들이, 성읍의 사람들이 하몰과 세겜의 얘기를 받아서 다 할례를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일이 터졌습니다. 할례를 받은 3일째. 할례를 받으니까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 걸려요. 그런데 3일째 되는 날 아플 때 야곱의 아들들이 밤중에 칼을 들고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하몰과 세겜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재산까지 다 끌고 들어오고 디나도 끌고 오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용서하지 아니하고 보복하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고 분노를 분노대로 그냥 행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분노를 분노로 갚는 이 이야기. 그랬더니 야곱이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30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야곱이가 아들들이 한 일에 대해서 책망하고 너희들 때문에 큰 일이 생겼다고, 왜 이렇게 어렵게 일을 만드는가 하면서 오히려 잘했다고 칭찬하지 않고 책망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아마 과거의 야곱 같으면 참 잘했다고 분노로 자기 일들을 처리했던 그 아들, 아마 너희들이 정의를 세웠다고 그렇게 말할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성경의 야곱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가? 폭력은 또 다른 폭력을 낳고 마는 거죠. 분노는 또 다른 분노를 낳고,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 장면의 이 이야기. 출애굽기 21장에 보면 어떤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냐면 동의 동상법, 동의 보복법, 눈은 눈으로 갚아주고 이는 이로 갚아주고 발은 발로 갚아주고 손으로는 손으로 갚아주고 대인 것은 대인 것으로 갚아주라. 그런 말씀이 출애굽기 21장 24절. 그거는 동의 보복법. 아니 성경에도 있는 대로 받은 대로 보복해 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우리가 그렇게 질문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동해보상법이라는 그 보복은 오히려 보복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관대하게 대해주라고 하는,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딸 디나를 범하고 딸을 디나를 데려오려고 하는 그들에게 죽음으로 갚아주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지. 잘못한 것만큼만 되갚아주라 하는 얘기는 분노로 대하지 말고 잘 사려 깊게 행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오히려 배경인 거예요. 이는 이로 갚아주고 눈은 눈으로 갚아주라고 하는 말은 보복하라는 말이 아니라 분노로 대하지 말라고 하는, 그가 해한 만큼만 갚으라는 이야기는 오히려 관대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법인 것이죠. 나중에 출애굽기에 있는 이 율법 속에 동해보상법이라고 하는 법이 만들어지는 것은 바로 이렇게 범한 것에 대해서 생명으로 갚아주는, 죽여버리는 이런 일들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가르침이 성경 속에 담겨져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어제 만델라 이야기를 했는데 감옥에 있다가 27년 만에 만델라가 이제 석방이 되게 됐습니다. 72살의 날 평생을 감옥에 있는 거예요. 많은 흑인들이 지금 만델라가 석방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만델라가 석방되면 이 흑인들이 역사가 달라질 거라고. 왜냐하면 그 남아 연방은 백인이 17%밖에 안 되고 다 흑인이니까 흑인들 천국 아닙니까? 그럼에도 백인들 속에서 허리를 굽히고 살았던 그들이 드디어 그들을 대표했던 만델라 감옥에 27년 동안 있다가 막 석방되어져서 나오고 있었을 때 모두가 만델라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수만 명의 흑인들이 만델라가 석방되는 그 자리에 모여들었습니다. 만델라가 무슨 이야기를 하게 될까? 뚜벅뚜벅 걸어 나오던 그 흥분하고 있는 8만 명의 흑인들 앞에서 만델라는 뜻밖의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이여, 당신들의 손에서 무기를 내려놓으시오. 무기를 들라고. 이젠 우리들의 세상이라고. 이젠 우리가 원수를 갚아주며 살아가야 된다고. 아마도 그런 말은 하지 못했으리라도 그 비슷한 정서를 이야기할 거라고 기다리고 있던 그 백성들을 향하여, 형제들이여, 당신들의 무기를 내려놓고 바다에 던져버리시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고 만다는 이 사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반사적인 하나님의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풀리지 않은 인간관계, 해결되지 않은 인간관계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하나님 앞에 묻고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분노를 분노로 갚지 말고 복수를 복수로 갚지 말라고 하는 이 가르침, 우리들의 살아가는 삶 속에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는 때때로 복수하고 싶은, 아니 분노할 수밖에 없는 삶의 상황을 만들어가고 또 그것을 경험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가르침을 내 안에 품고 이 하루를 살게 해 주소서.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주께서 허락하신 대로, 우리를 용서하신 대로 그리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나리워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셨습니다. 코로나로 어수선한 세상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모든 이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아침이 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환난과 핍박과 곤고와 적신과 위험과 칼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 나리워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드려진 예물을 축복하시고 예물 속에 담겨지는 저들의 간절한 소원들을 열납하여 주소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오늘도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한날을 다 주께 의탁할 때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거하는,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함께.